유럽 워라밸요. 이제는 그냥 환상이 아니라 사람을 속이는 포장지예요. 스웨덴에서 세금 거의 반 빠지고요. 병원은 2달 정도 기다리고 어린이집은 오늘 직원 부족이라 늦게 열어요. 공지 붙고요. 밤길은 예전처럼 안전하지도 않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아직도 이런 말을 돌아요. 유럽처럼만 하면 행복해진다. 여러분, 오늘은 이 영상 딱 이거예요. 유럽 워라밸이 왜 거짓말이 됐는지 제가 스웨덴에서 직접 겪은 장면으로 보여드릴게요. 한국이 그걸 따라가면은 한국이 가진 안전, 속도, 질서가 어떻게 깎일 수 있는지 그걸 진짜로 무섭게 말할 거예요. 워라밸은 시간이 아니라 시스템이 지켜주는 안정이거든요. 그 안정이 깨지면은 남는 건 쉬는 시간이 아니라 불안한 대기뿐이에요. 그리고 그 대기는 사람을 조용히 망가뜨립니다. 우리의 여동생 회사 다니던 때부터 얘기할게요. 오후 4시쯤 되면요, 사람들이 진짜 깔끔하게 일어나요. 노트북 닫고요. 내일 보자 하고요. 애기 데리러 가요. 겉으로 보면은 천국이죠. 저도 처음에는 감탄했어요. 한국에서 야근하던 친구들 생각나서 더 그랬거든요. 근데 집에 가서 월급 명세서 열어보는 순간 기분이 바로 꺼져요. 숫자가 탁 보여요. 세금, 공제, 연금 이것저것 해서 반까지 사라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스스로를 설득했어요. 그래도 복지 있으니까, 병원 공짜니까, 교육 공짜니까, 애 키우기 좋으니까. 문제는요, 그 그래도가 계속 깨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장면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조카가 열이 39도까지 올라갔어요. 숨이 뜨거울 정도요. 우리 여동생 애를 안고 저한테 전화했어요. 병원 언제 돼? 그래서 제가 바로 앱을 켰어요. 가장 빠른 소아과 예약이 6초 뒤로 떠요. 여러분, 열나는 애기가 6초 뒤예요. 그래서 응급실로 가요. 대기실에 사람들을 꽉 차 있어요. 소독약 냄새요. 울음소리요. 의자에 축 늘어진 보호자들이에요. 간호사가 와서 묻습니다. 숨쉬기 힘들어요? 경련이 있어요? 없으면은 기다리라고 하고, 그 기다리는 동안 우리 여동생 애 이마를 계속 이렇게 만지고 있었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공짜라는 단어는요, 필요할 때 받는다랑 완전 다르구나. 그리고 워라밸이요, 병원 하나로 바로 무너져요. 마음이 편해야 쉬는 건데 아이 열 때문에 심장 계속 뛰면요, 퇴근을 4시에 해도 아무 의미 없어요. 여기서 한국 얘기 하나 할게요. 저는 한국에서 7년 살면서 아직도 잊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밤에 편의점이 항상 열려 있고요. 새벽에 골목을 걸어가도 기본값이 안전이라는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한국도 사건이 있어요. 근데 분위기가 달라요. 규칙이 있고요. 속도 있고요. 대응이 빨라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 속도가 가끔 숨 막혔어요. 근데 지금은요? 그 속도가 방배라는 걸 알아요. 유럽에서는 그 방배가 얇아지는 걸 봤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이 스웨덴 워라밸 얘기할 때가 꼭 이런 말을 있죠. 육아 휴직 길다. 어린이집이 좋다. 부모가 애랑 시간 많이 보낼 수 있다. 제도만 보면 맞아요. 근데 실제 장면은 이랬어요. 아침에 유치원 앞에 부모님들은 서 있어요. 문 종이가 이렇게 붙여 있어요. 오늘 직원 부족으로 2시간 늦게 열린다. 그 순간 부모들 표정이 바뀌어요. 누군가는 회사에 전화하고, 누군가는 뭐 상사에게 메시지 보내고, 누군가는 멍해져요. 워라밸이요. 이런 날이 한 번이 아니에요. 반복되면요. 부모님은 죄책감으로 살아요. 내가 또 민폐다. 이런 감정이에요. 제도가 좋아도 삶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감정이 무너지면 끝이에요. 여기서 돈 좀 바꿀게요. 이 얘기가 불편할 정도가 아니라 위험으로 넘어가는 순간이 있었거든요. 저녁에 스톡홀름에 사는 친구가 새벽에 메시지를 보냈어요. 나 지금 경찰서야. 제가 바로 전화했죠. 목소리가 떨려요. 집에 가는 길에 누가 따라오다가 밀치고 가방을 잡아당겼어요. 예전 스웨덴은요. 사람들이 반응이 야, 설마 일 거예요. 근데 이제는요. 주변 사람들이 그냥 말해요. 요즘 그런 얘기가 많아. 여러분, 이게 무서운 거예요. 사건이 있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냥 익숙한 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날 이후로 저는 물어봤어요. 요즘 밤에 어때? 대답이 바뀌었습니다. 그냥 조심해. 폰 보지 말고 빨리 걸어. 역에서 택시다. 그러니까 워라밸이라는 단어가 안전이 흔들리는 순간 바로 겁대기가 됩니다. 퇴근이 빠르면은 뭐예요? 집에 가는 길에 불안하면요. 그건 휴식이 아니라 경계 상태예요. 애기 있으면 더 심해요. 놀이터 혼자 못 보내요. 늦게 끝나는 학원도 겁나요. 시간은 있어요. 근데 마음이 없어요. 이게 제가 본 유럽의 새 워라밸이에요. 그러면은 다음 장면 갈게요. 장 보러 갔어요. 닭가슴살, 우유, 빵, 과일 조금. 계산대에서 가격 보고 저도 모르게 어? 소리가 나왔어요. 뒤에 서 있던 아저씨가 제 표정 보고 <laughs> 웃으면서 말했어요. 요즘 다 그래요. 웃긴데요. 근데 그 웃음이 슬퍼요. 그 말 속에서는 이런 게 들어있어요. 우리가 점점 가난해지는 걸 그냥 받아들이자. 그래서 요즘 유럽의 워라밸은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일을 덜해서 풍요롭다가 아니라 돈이 빠듯해서 밖에 못 나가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늘었다.
그건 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갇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채널에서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 진짜 많을 것 같던데 세금이 많이 냈는데 왜 이렇게 됐냐? 여기서 중요한 건요, 특정 사람이 욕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그거 안 합니다. 문제는 시스템이에요. 감당할 수 있는 속도와 용량을 계산하지 않고요. 정책을 늘리고요. 예산은 늘리고요. 책임은 흐려지고요. 그러다 보니 제일 먼저 느려지는 게 있어요. 병원, 학교, 치안, 주거. 누가 누구냐가 아니라요. 속도를 못 맞추면은 무조건 터져요. 그리고 부담은 항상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져요. 열심히 일하고 세금 내는 사람들이요. 애 키우는 사람들이요. 작은 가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저는 이걸 스웨덴에서 눈으로 봤어요. 주변에 점점 지치고요. 나라가 우리를 지켜준다는 믿음이 얇아져요. 관공서에서도 똑같았어요. 번호표를 뽑고 앉아있는데 40분이나 지나도 화면이 거의 안 움직여요. 직원들은 그냥 커피 마시고요. 사람들은 불만을 크게 하지 않아요. 그냥 문화였어요. 예전에는 그게 분위기였죠. 근데 시스템이 팍팍해지면서 그 분위기가 그냥 방치가 돼요. 한국은요, 다르죠. 압박이 있어요. 빨리 해야 한다는 공기가 있어요. 저는 한국에서 그 공기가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그 공기가 엔진처럼 느껴져요. 그 엔진이 느려지면은 질서가 느려지고 대응이 느려지고 사람이 마음 먼저 무너져요. 그래서 제가 호주에서 한국을 보면은 제일 걱정되는 게 딱 이거예요. 한국도 요즘 유럽처럼 살자, 스웨덴처럼 살자 그런 말을 너무 쉽게 해요. 물론 한국도 쉬어야 해요. 과로 문제 있는 게 압니다. 근데요, 유럽 워라밸은 그냥 정답으로 들고 오면 안 됩니다. 유럽이 먼저 이룬 건요, 누군가는 책임진다는 감각이었거든요. 문제가 생기면요, 제도 탓, 사회 탓, 정부 탓. 그 사이에 시스템은 더 느려져요. 느려짐이 쌓이면은 어느 날 깨닫습니다. 우리는 예전으로 못 돌아가겠구나. 여기서 제 고백 하나 할게요. 저는 스웨덴 사람인데요, 가끔 제 나라 얘기할 때 마음이 무거워요. 한국에서 살면서 저는 배우거든요. 강한 사회는요, 결국 불편함을 감수하는 사람들은 유지된다는 걸요. 줄 서는 거예요. 규칙 지키는 거예요. 남에게 피해 안 주려고 스스로 조심해야 하는 거예요. 피곤해요. 근데 그 피곤함이 사회를 안전하게 해요. 스웨덴에서는요, 이 불편함을 요구하는 순간 이런 시선이 와요. 너 왜 이렇게 까다로워? 그걸 비하다 보면은 질서가 약해지고 시스템이 약해지고 제일 먼저 약한 사람들이 맞아요. 그래서 오늘 말하고 싶은 건 단순해요. 유럽 워라밸은 지금 현실이 아니에요. 제가 본 스웨덴의 워라밸은요, 세금 높아지고 서비스 느려지고 안전은 흔들리고요. 그래서 남는 건 일찍 집에 가는 시간뿐이었어요. 근데 그 시간은요, 편한 시간이 아니라 불안한 시간으로 바뀌고 있어요. 한국이 유럽을 부러워하면서 그 모델을 따라가면은 한국이 가진 강한 것들이 약해질 수 있어요. 안전, 속도, 책임감. 그게 약해지는 순간 아무리 휴가 늘려도 아무리 퇴근 빨라져도 사람들은 행복해지진 않아요. 행복은 시간이 아니라 신뢰에서 나오거든요. 아플 때 바로 진료받을 수 있다는 신뢰, 아이 무사히 돌아올 거라는 신뢰, 문제 생기면 누가 빨리 움직인다는 신뢰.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이 진짜 원하는 게 뭐예요? 퇴근을 1시간 빨리 하는 건가요? 아니면 밤길 걸어갈 때는 심장이 편한 건가요? 병원이 공짜라는 말인가요? 아니면 필요할 때 바로 진료받을 수 있다는 거. 워라밸을 말하기 전에 한국이 가진 기본부터 지켜야 합니다. 유럽은 그 기본을 너무 오래 당연하게 여겼고요. 그래서 지금은 잃고 있어요. 한국은 아직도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거 놓치면은 다시 주워 담기 어렵습니다.